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세나킴입니다. 오늘은 계란과 같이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고 영양손실을 많이 가져와 궁합이 잘 맞지 않는 음식들에 대한 얘긴데요. 계란은 완전식품으로 양질의 단백질 원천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식품 중 하나죠. 우리 밥상에 계란이 없으면 안 될 정도로 거의 매일 먹는다 해도 될 만큼 단백질 공급원으로 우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음식인데, 거기에 값도 저렴하고 맛도 영양도 풍부하지만 함께 먹으면 되지 않는, 궁합이 맞지 않는 것들도 있습니다. 생각 없이 함께 먹었다가 몰랐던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감인데요. 계란과 감을 같이 먹으면 설사, 구토, 복통 등 급성 위장염과 폐결석 유발 위험이 있으니 토해내거나 약을 복용하여 설사를 하게 하여 빠르게 유독물질을 체외로 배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계란과 감을 같이 먹게 되면 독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꼭 기억하셔서 계란과 감은 절대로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마시는 차인데요. 차의 성분인 다량의 탄닌산이 단백질과 합성하여 장의 연동운동을 느리게 하고 변비를 유발시켜 유독물질과 발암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계란을 먹었다면 최소한 두세 시간은 지난 다음에 차를 마시는 게 좋을 것 같나요. 보통 감을 먹으면 변비가 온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감을 먹으면 오히려 장운동이 활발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혹시 감을 드시고 차를 바로 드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한번 기억하셔서 감과 차는 절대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약인데요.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은 몸에 열이 나거나 염증이 발생했을 때 단백질 섭취는 최대한 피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에 열이 많고 염증이 있다면 모든 장기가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더구나 단백질은 소화도 잘 시키지 못합니다. 제 기억에 우리 아이들 어렸을 적에 열이 나거나 아플 때 잘 먹여야 빨리 낫는다 생각해서 음식을 먹였을 때 아이들이 토했던 경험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 후로 열이 날 때는 음식을 많이 먹이면 안 된다는 걸 저는 그때 알았어요. 소화도 안 되는 걸 먹이고 약과 같이 먹인다면 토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몸에 열이 나고 감기에 걸렸을 때는 약을 먹어야 되니까 소화가 잘 되는 흰죽이나 흰밥을 최대한 조금만 먹여서 약을 먹인다면 빨리 더 회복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경험을 봤고 저 자신도 그렇게 느꼈거든요. 몸이 많이 아플 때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로 시금치인데요. 계란과 시금치는 따로 먹으면 너무 좋은 음식이지만 같이 먹을 경우 시금치에 있는 수산 성분이 계란에 있는 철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해요. 계란과 시금치가 안 맞는 이유는 글쎄 계란하고 시금치 요리를 같이 하는 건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무의식적으로 사람들이 그걸 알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계란과 시금치는 절대 안 됩니다. 다섯 번째로 콩국과 두유인데요. 콩에는 트립신 성분이 있어서 계란 흰자에 있는 란송 단백질이 만나면 많은 영양 손실을 가져온다고 하네요. 저는 콩밥을 아주 자주 먹는데 콩에 단백질이 있으니 오늘은 계란을 먹지 않아도 돼 하고 콩밥 먹는 날을 계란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궁합이 안 맞는다는 것은 전혀 몰랐어요. 본능적으로 제가 알았던 건 아닌가 싶네요. <laughs> 그리고 계란을 구입할 때 무엇보다 주의해야 할 점은 반점이 있는 경우 음식물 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살모넬라균 등 세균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해요. 그래서 구입할 때 많은 주의가 필요할 것 같네요. 지금까지 계란과 궁합이 안 좋은 음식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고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는 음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치즈, 부추, 토마토가 아주 궁합이 좋다고 하네요. 이왕이면 궁합이 안 좋은 음식보다 궁합이 좋은 음식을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도 건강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